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동타워 SPIERINGS 1265 60m짜리 유로 6 접기 모드를 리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일단 이렇게 보면 여기 이제 요거는 캐빈 모드에서 리모컨 모드로 전환한다는 거고요. 이거 2에서 1, 1에서 2, 중앙은 작업 모드죠. 자, 2에서 1이라는 것은 저기 편 모드에서 접기 모드로 넘어간다는 얘기고, 요거는 앞집이 2단집 나갔냐 안 나갔냐 그거를 구분하는 그 버튼입니다. 자, 이거 다 준비되면 리모컨에 좌측에 보면 여기 오토 버튼 있죠? 네, 오토 버튼 요걸 하나 누르면 바로 접기 모드가 바로 실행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일단 장비가 펴져 있고요. 자, 오토 모드 이 버튼을 누르기 시작하면 엔진 RPM이 올라가면서 트로리와 트로리 높이, 그리고 섹션 이런 것들이 접기 모드 위치로 다 자동으로 이제 돌아갑니다. 자, 일단 트로리는 위치가 선정이 됐고요. 저기 멀리 보이는 앞집 보면 지금 2단집이 나가 있는 상태예요. 2단집이 나가 있는데, 2단집이 들어오기 위해서 슬라이드로 이렇게 오므러들어서, 삼각형이 오므러들어서 뒷집으로 슬라이드해서 이렇게 겹쳐 들어오게 돼 있어요. 자, 지금 저쪽 승강기는 올라가고 있죠. 자, 저기 이렇게 오토 모드 계속 누르고 있는 거예요. 자, 저 앞에를 확대해서 보면 저 앞에 있는 저 부분이 이렇게 줄어들어서, 자, 슬라이드에서 겹치면서 들어오게 돼 있어요. 자연스럽게 저 후크도 점점 내려오게 돼 있죠. 네, 들어오는 만큼 저기 와이어가 여유가 생기니까 이렇게 겹쳐져서 안쪽으로 들어오게 돼 있어요. 저 삼각형이잖아요. 앞집이 삼각형인데 아래 부분이 줄어들면서 이렇게 그 내경 쪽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앞집 2단집이 다 잡히고 나면 MK 계열이랑 가장 틀린 특징이 바로 이제 다음 집이 옆으로 이렇게 트위스트해서 접히게 돼 있거든요. 근데 한 번에 접히진 않아요. 저 확대해서 보면, 자, 일단 집이 꺾였죠? 꺾인 상태에서 그래서 멈추고, 그 다음에 다음 동작을 위해서 아래 저 홀더가 이렇게 들어오게 돼 있어요. 그래서 다시 펴지죠. 자, 이 과정을 충분히 보시고요. 만약에 나중에라도 장비를 접거나 필 일이 있으면 저기 한 번에 이렇게 접히는 게 아니에요. 한번 저렇게 해서 다음 섹션으로 이동하기 위해서 저렇게 동작을 하고요. 예비 동작을 하고요. 자, 완전히 펴진 후에 예, 다음 동작은 트로리가 안쪽으로 들어옵니다. 예, 접기 모드에서 시작되는 22점 몇 메다로 알고 있거든요. 자, 트롤리가 안쪽으로 들어오고 있죠. 예, 트롤리가 들어오고 오고 있고요. 자, 이 섹션에 딱 가면, 예, 다음 모드로 이제 아까 트위스트에서 옆으로 꺾였던 집 있죠? 이게 이제 다시 잡힙니다. 이게 접거나 필 땐 이게 약간 불균형한 자세로 되기 때문에 항상 풍속이나 이런 거 굉장히 고려 잘 하시고요. 예를 들어서 바람을 등지거나 이렇게 해서 차를 접는 게 가장 안정적으로 접을 수 있어요. 특히 여기는 저기 MK 계열은 그냥 수직으로 이렇게 접히는데, 이거는 이게 맨 앞에쯤이 이렇게 트위스트로 접히기 때문에 이 상태가 가장 위험한 상태이긴 하거든요. 자, 보시면 이렇게 해서 180도 돌아옵니다. 자, 오토 버튼을 계속 누르고 있는 거고요. 자, 지금 아래서 위를 보기 때문에 그냥 180도 옆으로 이렇게 돌아오는 것 같지만, 실은 이게 삼각형 트라이앵글을 넘어오는 거기 때문에 이제 약간 이렇게 위로 치솟았다가 다시 반대편 내려올 때는 다시 이 각도 맞춰서 떨어지기 때문에, 요거를 지금 찍는 각도가 지금 여의치 않아서 지금 이 방향에서 보고 있는데, 자, 일단 앞에 붙었고요. 붙었고, 이제 다음부터는 이제 요 앞에 집 세 군데가 다 이제 동시에 접히게 돼 있어요. 자, 보면 요 뒤에 이게 이제 실린더로 돼 있죠. 엄청 큰 실린더로, derrick 실린더가 있고요. 자, 저 실린더 부분을 보면, 자, 확장되고 있죠. 자, 부분이 확장되면서 텐션을 줄이면서 앞에 집을 이제 이렇게 꺾이게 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저기 그 NK 계열도 요런 원리인데 다만 뒤에가 이제 그 활차로 이제 와이어 타입으로 되어 있느냐 아니면 이렇게 실린더 타입으로 되어 있느냐, 가장 큰 특징이 NK 계열이랑 SPIERINGS 계열이랑 틀리게 되어 있는 거예요. 요 차가 국내는 지금 우리 차주님 말씀으로는 2대 있다고 하고요. 이게 앞집 길이가 총 길이가 60m고요. 60m end에서 2톤. 엄청난 제원이죠. 자, 이게 전자동이기 때문에 보면 후크가 지금 쳐져 있잖아요. 저게 이제 충분한 거리 내려오면 자동으로 저 거리를 조정하면서 다 올리고 저 위치 마개가 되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저기 지금 뒷부분들도 텐션과 장력을 유지하면서 내려오게 돼 있습니다. 요 과정을 이렇게 유심히 보면 지금 이제 main master boom에 저기 master boom이라고 해야겠죠, 저기가. 예, master boom에 딱 붙을 때까지 가장 중요한 시기니까요. 요거 참 주의해서 잘 보시고요. 그 다음부터는 뒤에 저 타이 바 부분, 저 부분이 잘 접히면서 그 원한 구역으로 잘 들어가는지 힘을 받지 않는지 그걸 잘 유심히 잘 봐주셔야 돼요. 자, 지금 이쪽 방향에서 말고 앞에 정면 방향에서 보면은 이렇게 홈 들어가는데 가이드가 있어요. 저 가이드를 타고 들어가게 돼 있거든요. 가이드 잘 타고 들어가는지 그것도 주의해서 잘 보시고요. 자, 여기서부터는 이제 장력이 해제되면서 저 앞에 위에 상부에 있는 저 타이 바가 겹치게 되어 있습니다. 일단 저기 겹치고요. 그렇죠. 그 다음에 자, 그 다음에 제일 주의할 부분, 저기 와이어가 당겨지면서 찝이 저기가 이제 상부에 저 서랍 쪽으로 이렇게 빨려 들어가게 되는 게 약간 손바닥, 저기 보면 손바닥 모양이거든요. 저기 잘 차고 들어가야 돼요. 저기 간혹가다 저기 흔들려 가지고 접합 안 된 상태에서 차를 접게 되면 큰일 나죠. 저 부분 유심히 잘 보시고요. 격납이 되면 자, 나머지 실린더가 내려오면서 자, 경고음 났죠? 예, 경고음 났다는 얘기는 이제 스윙핀을 <laughs> 이제 상부랑 하부랑 일부러 제가 작업할 때 틀어놨었어요. 자, 이걸 정렬하고 상하부, 자, 스윙 레버를 당겨서 이렇게 정렬을 하고, 저 아랫부분에 보면 자, 요게 스윙핀 박는 버튼이에요. 이걸 누르면 저 부위에 있는 스윙핀이 내려와서 유압식으로 내려와서 상하부 격납이 되겠습니다. 좀 전에 잘 안 들어갔었는데요. 자, <laughs> 안 들어가는 게 뭐냐면 여기 스윙 브레이크를 누른 상태에서 버튼을 눌러야 되는데 제가 그냥 오랜만에 하다 보니까 예, 버튼을 요걸 스윙 브레이크를 누른 상태에서 버튼을 눌러서 스윙핀을 받고 나면 자, 그 다음에는 오토 버튼을 눌렀을 때 다음 동작이 이어집니다. 자, 마지막 최종적으로 밑에까지 내려오게 되고요. 자, 다 오고 나면 자, 앞집이 자동 실린더가 밀어서 옆으로 격납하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차의 특징 중에 한 가지가 뭐냐면 웨이트가 평소에는 작업할 때는 뒤에 가 있지만 예, 주행 모드에서는 저게 앞으로 이렇게 돌아서 뒤쪽 방향으로 가요. 왜냐면 전체적인 차 밸런스를 맞추기 위해서. 자, 이게 한 번에 다 돌아가는 게 아니고요. 일정 각도에 돌아가게 되면 경고음과 함께 멈추고요. 그 다음에 다음 동작으로 이어가게 됩니다. 자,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는요, 하부 조작법과 상부 조작법 이어가도록 할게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